시편 141편은 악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 외부의 위협뿐만 아니라 자기 내면에 제약된 본성과 유혹으로부터도 자기를 지켜달라는 그런 시인의 탄원시입니다. 어제 시편 140편이 악한 원수들의 공격에 집중했다면 오늘 본문은 그 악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자신의 신앙의 거룩과 순결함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영적 실험을 소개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시인은 악인의 성공이 유혹으로 다가오는 연약함을 하나님께 호소하면서 유혹에서, 악인의 함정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제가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이렇게 정했죠. 자, 이제 본문 살펴볼게요. 먼저 본문 1절, 2절입니다. 1절, 2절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시인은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이렇게 다급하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응급상황에 놓인 것처럼 다급하게 주님의 이름을 불러도 주님은 급히 다가와서 외면하지 않고 다가와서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거죠. 시인은 이토록 든든한 하나님께 아침과 저녁의 향연처럼 매 순간 기도를 올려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 제사, 저녁 제사 때 이렇게 태워서 올려보잖아요, 향기를. 그렇게 기도를 내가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명하신 것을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뜻은요, 내가 쉬지 않고 듣고 있다 이 얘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다 듣고 있으니까 뭐 아침이든 저녁이든 언제든지 기도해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나 다급할 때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죠. 자, 계속해서 본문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3절, 4절, 5절 시작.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자, 시인의 다급한 기도는 자신의 거룩함과 의로움을 지켜달라는 간구입니다. 시인은 악담과 거짓말로 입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서 입에 지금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죠. 악한 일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익에 현혹되지 않고 나 그건 옳지 않기 때문에 안 하겠다, 단호하게 거절할 용기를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올바르게 살 수 있다면 의인이 자신을 칠지라도, 그러니까 충고와 책망을 듣더라도 은혜로 여기고 향기로운 기름으로 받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달게 듣겠다는 거예요. 바른 말이면. 그는 악인들이 계속 악을 행하고 의인들이 재난을 겪는 것을 보더라도 항상 기도에 힘쓰며 주님을 붙잡겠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바르게 살려고 하는 시인의 간절함이 느껴지고, 그가 이 유혹 속에서도 불이익은 이익은 버리고 주님만 따르겠다는 그 성숙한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러니까 이겁니다. 악인을 심판해 달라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심판해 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악에 물들지 않았는지 먼저 점검해 봐라는 거예요. 아, 너는 썩었으면서 너는 자꾸 뭐 피해 본다고 보호해달라 그러냐, 너도 악인이면서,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자기의 내면을 돌아보고 그 다음에 외부를 바라볼 수 있는 이 순서를 지켜라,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본문 6절부터 끝절인 10절까지를 쭉 볼게요. 자, 6절에서 10절 시작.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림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6절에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다는 말은 불의한 재판관들에 대한 심판이 실행될 것이다 라는 시인의 기대가 담긴 고백입니다. 정의가 세워져서 이 재판관들이 바위에 던져진다. 고대사에서 사형수를 처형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높은 곳에서 밀어뜨려 죽게 하는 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위에 부딪혀 죽여요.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관들을 그렇게 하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다. 부패한 재판관들을 사형수처럼 무겁게 심판해야 된다. 이 취지로 얘기를 한 거죠. 권력을 부당하게 사용한 악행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시인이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이게 뭐예요? 지옥에 나의 뼈만 남아갖고 이렇게 흩뿌려질 만큼 지금 위급한 사태다 이러는 거죠. 시인은 그 상황에서도 주님만 바라보며 주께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나를 보살펴 달라고, 비참한 처지에 내버려 두지 말라고, 악인들의 공격에서 건져달라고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정의로운 심판을 행하셔서 악인들이 악행의 대가를 받게 해달라고도 간구하고 있어요. 또한 하나님이 악인들의 지도자들을 멸하셔서 시인의 말과 판단이 옳았음을 증명해 주시고 그 결과 악인들을 따르는 무리가 시인의 말을 경청할 것을 이렇게 기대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은 그거죠. 악인들이 힘이 있고 득세하다 보니까 시인을 계속 공격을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누구 말을 따르겠어요? 누가 옳고 그름보다는 누가 힘이 세고 누가 말빨을 더 잘하는가 그거를 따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악인을 따르고 시인이 아무리 내가 안 했다, 나는 그렇게 한 적이 없다, 나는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려고 했을 뿐이다라고 얘기해도 사람들이 안 믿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시인을 공격하던 악인들을 치시니까 사람들이 어? 하나님이 악인을 치시고 시인을 보호하시네? 그러면 그동안 우리가 따랐던 지지했던 악인들이 틀렸단 말인가? 그러면서 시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그렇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거죠. 시인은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유일한 피난처라고 고백을 합니다. 고난과 역경 속에서 시인이 믿는 하나님은 이론이 아니라 실제였다는 거죠. 내가 진짜 주님을 붙잡고 있으니 나도 좀 살려주십시오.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여러분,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이론이 아니라 실제여야 된다는 거예요. 경험되어지는 신앙을 소유해야 된다는 거죠. 구원하시는 하나님, 보호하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늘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간증이 있어야 되는 거죠. 아, 누가 했다 뭐 했다 하더라, 그 얘기만 맨날 듣지 말고 주여 나도 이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왜냐하면 우리 삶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영역들이 많으니까요. 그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간섭하심 속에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면서 날마다 이김이 있는 인생이 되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신실한 주님의 일꾼들로 오늘 하루도 멋지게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